음.
적게 받는다 생각.
아, 아, 그렇구나. 역시 설계가 짱?
그쵸.
아, 그래. 그러니까 여러분들, 내가 지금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벌써 좀 시청, 동시 시청자 수가 좀 올라갔는데, 내가 이런 얘기 해줄게요. 여러분들. 그 시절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예전에 그 씨엔씨 밀링, 씨엔씨 밀링 하시는데, 보통 밀링 선반 같이 하시죠. 그 씨엔씨 있는 회사는 다 하셨고, 이제 그 사장님이 그 되게 오래되신 분이에요. 근데 저를 처음 만나서 얼마 좀 있다가, 어, 이렇게 저 일하는 걸 이렇게 보시더니, 도면이 좀 잘못됐다고 해서 겸사겸사 저희 회사로 오셨어요. 오셔가지고 말씀을 주시는데, 아, 이거 좀 수정했으면 좋겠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자리에서 쓰리디 모델링 수정해가지고 드렸거든요. 근데 저희 쓰리디 모델링 막 돌리는데 이제 그분이 그 당시에 그 쓰리디 모델링을 처음 보신 거야. 근데 저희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솔리드웍스를 쓰고 있었거든요. 사무실에서. 딱 보시더니 그 선-, 사장님이 되게 좀 뭐랄까 허망한 눈빛으로, 아니 나는 이거 하려고 그러면은 일주일씩 막 밤새서 했는데 여기는 그냥 다 그냥 쑥 잘라내고 다 하네 이러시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쓰리디 모델링에서 막 키홈 내고 그 면치 내고 막 그리고 그러잖아요. 예, 하니까 금방 한 나무 되게 허망했는데, 여러분들 그거 진짜 있습니다. 그 가공 쪽에서 오래 일하신 분들 사실은 나중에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제일 잘 풀리는 게 사장님이에요. 가공집 사장님. 근데 가공집을 내가 차려서 하려고 그러면 공장이 있어야 돼. 일단 임대 공장이 있어야 되지. 그 다음에 가공 기계가 있어야 돼요. 중고라도. 그쵸? 예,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처음에 좀 자본이 필요해요. 왜 그러냐면 원자재를 사오, 사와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우리 설계 같은 경우는요, 물론 이제 설계는 이게 뭐 잘 풀리는 건 아니에요. 내가 나중에 사업을 한다 만약에 그러면은 우리는 사무실, 공장도 아니고 그냥 사무실, 임대 사무실, 컴퓨터만 있으면 됩니다. 물론 이제 아, 컴퓨터 프로그램도 있어야죠. 예, 프로그램 있었는데 프로그램도 뭐 싸지는 않죠. 뭐 지금 투디 캐드 같은 경우는 좀 많이 그래도 가격이 내려가서 한 백만 원 내외에서 살 수가 있는데, 지금 쓰리디 캐드 같은 건 좀 비싸요. 그래도 설비보단 쌉니다. 그래도 설비보단 싸요. 그래서, 어, 그런 메리트는 정말 있습니다. 나중에 내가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 그, 예, 그리고 또 일이 좀 많다 그러면 또 주변에 있는 친구들 데려다 놓고 같이 또 좀 쳐내고, 그러니까 좀 이게 좀 순발력이 있어요, 설계는. 근데 가공 쪽은 조금 더 순발력이 좀, 예, 떨어지죠. 네. 그런 게 좀 있습니다. 아, 우리 광태는 아직도 있나?